2차 전지보다 더 성장하는 산업은 없어요, 아직은. 없잖아요. 그냥 누가 봐도 명백한 성장이잖아요. 에코프로비엠도 다른 대형 고객사의 수주 따내는 거 아니야? 오히려 기대감이 생기더라고요. 왜냐면 삼성이 저렇게까지 할 정도면 다른 회사가 가만히 있겠냐. 이런 이제 기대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포스코 케미칼이 그 테슬라 주가 상승과 맞물려서 40조 수주 따낸 게 2차 전지에 저는 좀 불을 지폈다. 배터리 회사도 양극재 회사를 여러 개 두고 싶어 하는 것처럼 완성차도 똑같아요. 이거는 뭐냐면 배터리 회사들한테 나쁜 거 아닙니다. 미국 시장이 우리가 생각한 만큼 빨리 전기차 시장이 커지는지, 요게 이제 좀 주가의 상승 강도를 결정하지 않을까. 그래서 2차 전지는 그냥 연예인 걱정하고 똑같아요, 사실은. <laughs> 너무 걱정할 단. 근데 이게 그 공매도 많이 치면 물론 주가에는 안 좋죠. 그래서 사실 에코프로 BM도 굉장히 돈 잘 벌고 세계 거의 1등 기업이잖아요, 양극재에서. 주가 되게 부진했잖아요, 그동안. 예. 근데 공매도가 많으면 이제 눌리니까, 매수보다 매도가 많으니까 당연히 그럴 수 있는데, 공매도 많다고 해서 주가가 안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제가 아직도 기억하는데 옛날에 몇 년 전에 펄어비스가 그런 적이 있었어요. 공매도 세력이 당한 거죠. 예, 펄어비스 주가 폭등을 하면서. 그때 한 몇 년 전에 이벤트가 하나 발생해가지고. 근데 어쨌든 이 공매도 세력들은 이제 주가가 못 올라간다고 생각하고 고평가니까 계속 하는데, 너무 공매도가 많으면요, 나중에 어떤 이벤트가 발생하잖아요. 이게 오히려 주가가 더 폭등을 합니다. 왜냐면 이제 공매도의 조건은 뭐죠? 회사가 안 좋아져야 되잖아요. 안 좋아지고 고평가나 계속 빠져야 되는데 갑자기 호재가 터지면 어떻게 돼요? 그럼 일단 매수가 들어오죠. 매수가 조금만 들어온 게 아니에요. 그럼 주가가 막 뻥뻥 뛰는데, 공매도 세력 입장에서 이제 그 굉장히 쫄린다는 표현이 좀 그런데 움츠러들죠. 그리고 올라가면 갈수록 더 불안해져요. 공매도에서 망할 수밖에 없는 게요, 뭐냐면은 손실이 무한대예요. 왜냐면 내가 100만 원 투자했는데 이게 상장 폐지당해서 만약에 0으로 가면 난 100만 원 잃는 거죠. 원금 손실로 끝나요, 그냥. 근데 공매도는 위로 10배가 오를 수도 있어요. 그러면 나는 100만 원 내가 공매도를 쳤는데 얘를 1000만 원을 갚아야 돼요. 그런 경우도 발생해요, 사실. 그래서 그만큼 이제 공매도라고 해서 무조건 성공하는 건 아닌데, 아무튼 이번에 에코프로 BM은 어쨌든 그 이번에 2차 전지 업종, 특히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이 그 테슬라의 연동이 많이 되는데, 테슬라도 공매도 많이 쳤던 걸로 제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공교롭게 1월 달부터 테슬라 주가가 제가 거의 2배 오르지 않았나요? 바닥에서? 2배 정도. 그게 오르는데 에코프로 BM이 안 간다? 그게 더 이상한 거죠, 사실은.
그리고 12월에 안 좋았던 건 테슬라 망가지고 있었잖아요. 어쨌든 공매도가 많다고 해서 주식 무조건 안 갑니다, 이렇게 생각은 하지 마세요. 저도 공매도 너무 싫고 저도 개인적으로는 공매도가 없었으면 하는 뭐 사람 중에 하나예요. 그게 자꾸만 이제 주가를 누르니까. 그렇지만 공매도가 그 많은 기업들 중에 오히려 이런 좋은 호재가 나오면 엄청난 상승도 나오기도 하다. 그래서 에코프로비엠은 저는 오히려 어쨌든 공매도 세력이 정말 된통 당했다. 네, 정말 그 테슬라의 주가 상승, 또 우리나라 2차전지 또 인플레 감축법 법안 수혜 이런 것도, 그리고 생각보다 수주가 좀 잘 되고, 그리고 저는 결정타를 날린 게요, 포스코케미칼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포스코케미칼이 40조 따냈죠. 삼성 SDI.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뭔 생각을 하냐면, 처음엔 그랬어요. 에코프로비엠이 빠지더라고요. 왜냐하면 원래 삼성하고 거래하는 게 에코프로비엠인데 얘가 들어오니까 약간 실망한 거예요. 뭐지 이거? 이제 이원화 되나? 독점이 아닌가? 근데 그 후로 주가 올라가더라고요. 뭐냐면, 아, 에코프로비엠도 다른 대형 고객사의 수주 따내는 거 아니야? 오히려 기대감이 생기더라고요. 왜냐면 삼성이 저렇게까지 할 정도면 다른 회사가 가만히 있겠냐. 이런 이제 기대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포스코케미칼이 그 테슬라 주가 상승과 맞물려서 40조 수주 따낸 게 2차 전지에 저는 좀 불을 지폈다. 그래서 그 공매도 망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2차 전지는 일단 기본적으로요, 2차 전지보다 더 성장하는 산업은 없어요. 아직은. 없잖아요. 그냥 누가 봐도 명백한 성장이잖아요. 전기차 시작도 안 했어요, 아직 제대로. 우리 한국도 보면 아직도 내연기관차예요. <laughs> 중국 빼고, 중국, 유럽 빼고는 지금 전 세계가 아직은 전기차가 작아요. 근데 어차피 우리나라 시장이 중요한 시장은 아니고 당연히 미국이죠. 미국이 최대 시장인데 미국은 전기차가 지금 아직 7%밖에 안 되거든요, 침투율이. 앞으로 많이 남아있는 거죠. 근데 왜 2차 전지가 앞으로 이 성장이 둔화됐다, 이걸 논하면 안 되는 게, 미국 시장 제대로 시작도 안 했는데 또 한 가지가 중국이 못 들어와요. 사실상. 중국이 들어오면 이거는 할인을 해야 돼요. 근데 그래서 그때 좀 놀랐던 게 이 포드 우회해 가지고 들어오는 거, 그거 좀 걱정을 했는데 아직은 더 봐야죠. 근데 사실상 쉽지 않은 것 같긴 한데, 중국이 안 들어온다고 가정을 하면 결국 우리나라 3사 파나소닉밖에 없어요. 4개 회사. 이 4개 회사가 미국에서 전쟁하는데 4개 회사가 충분히 각자 또 파트너들이 다 있잖아요. 하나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미국 시장에서 당연히 이 4개 기업이 선점하면서 동반 성장한다. 그리고 포드랑 요즘에 SK랑 좀 뭔가 좀 틀어진 것 같잖아요. 자꾸 뭐 이슈도 좀 있고. 그리고 저번에 LG랑 GM도 공장 하나 지으려다가 좀 안 된 것 같기도 하고. 그게 무슨 얘기냐면요, 사이가 나빠졌다기보다는 제 생각엔 다변화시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배터리 한쪽만 하지 말고, 왜냐면 이 완성차 입장에서 너무 한쪽에 의존하면 끌려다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포스코 케미칼이 삼성 뚫었잖아요. 그 양극재. 똑같아요. 배터리 회사도 양극재 회사를 여러 개 두고 싶어 하는 것처럼 완성차도 똑같아요. 이거는 뭐냐면 배터리 회사들한테 나쁜 거 아닙니다. 왜냐면 내가 만약에 이제 SK 입장에서는 포드랑 하죠. 그러면 이제 저기 GM하고는 지금 하기 어렵잖아요. LG랑 하니까. 그럼 뚫을 수도 있는 거죠. LG 입장에선 포드, 거기 어디죠? 그 삼성이 스텔란티스랑 하니까 여기랑도 할 수도 있고 여러 군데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고객사를 다양화시킨다는 측면에서 어차피 4개 회사가 다 하는 거니까 저는 뭐 그렇게 나쁜 건 아니다. 다변화하는 것 자체는. 단 미국 시장이 이제 유일하게 남아있는 건 그거 같아요. 미국 시장이 우리가 생각한 만큼 빨리 전기차 시장이 커지는지 느리게 커질 수도 있거든요. 요게 이제 좀 주가의 상승 강도를 결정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는 그냥 연예인 걱정하고 똑같아요. 사실은. <laughs> 너무 걱정할. 단 좀 비싸다. 유일한 흠이라는 건 좀 비싸긴 비쌉니다. value가 비싸서 지금 투자하기는 좀 부담은 된다. 그건 좀 말씀. 그러니까 좀 싸질 때 투자하자. 그 말씀은 드리고 싶어요. 단기적으로는 좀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게 2차전지도 보셔서 아시지만 급등하고 한 30%씩 빠졌다가요. 항상 그러더라고요. 조정 나오겠죠 또. 그래서 그럴 때 투자하셔야 편하지, 막 또 쫓아가면 고점에 물리면 굉장히 힘들어지거든요. 아무리 성장을 해도. 그래서 좀 타이밍은 조금 기다려보자. 테슬라는 어쨌든 이제 자율주행 이슈가 계속 논란은 많아요. 그러니까 테슬라 입장에서는 완벽하다. 이 FSD라 그러죠. 요거 이제 탑재해서 뭐 돈 받잖아요. 월 구독료 받고 하는 서비스인데 이게 메인입니다. 그래서 자동차를 많이 팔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월 구독료 받아서 현금 흐름을 계속 창출하는 건데, 다만 이제 FSD는 제가 봤을 때 완벽한 건 아니에요. 이 세상에 완벽한 자율주행은 아직 없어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지금 하긴 어려운 게 일단 뭐 인프라도 아직 안 깔려 있잖아요. 뭐 교통, 뭐 정부에서도 마찬가지인 게 자율주행을 완전히 허용하는 물론 주들은 있지만 그걸 100% 허용하기 어려운 게 또 보험 문제도 있거든요. 누구 책임이죠? 사고 나면 자동차 회사 책임이야? 아니면 이거 그 운전자 책임인지 판단하기도 어려워요. 그래서 완전 자율주행은 좀 가기 어려운데, 그래서 사실은 완전 자율주행이라고 하면 안 돼요. 엄밀히 말하면 <laughs> 완전 자율주행이 아니고 어떻게 부분 자율주행이죠. 아직은 사람이 또 타고 있어야 되니까. 근데 이제 이번에 그 미국의 국토교통부인가 뭐 거긴 것 같은데 아마 예방 차원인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좀 약간 일부 오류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예방 차원에서 한번 재점검해보라, 이런 거기 때문에 뭐 기업 가치에 큰 타격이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제일 큰 문제는 그거죠. 이런 거죠. 테슬라 이 자율주행을 타고 가다가 진짜 사고가 나서 사람이 죽거나 이러면 이제 더 커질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사전 예방 차원에서 그런 거고, 또 아니면 갑자기 뭐 테슬라 차가 뭐 이렇게 화재 사고가 난다거나 진짜 그러면 그건 데미지가 되게 크거든요. 근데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이 리콜은 그냥 제가 봤을 때 좀 단기적 악재 아닌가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정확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어떻게 되냐면 저도 기사를 읽어보니까 배터리 결함이라고 처음에 나왔잖아요. 근데 그 하루 다음 날 뭐가 나왔냐면 SK온 측인가요? 거기서도 이제 인터뷰를 한 것 같은데 일회성이다. 그래서 충분히 우리가 이제 이거 고칠 수 있다고 나왔는데, 다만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 이제 차가 출고할 때쯤에 이제 뭐 검사 같은 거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거기서 갑자기 화재가 발생했는데 그 화재 원인이 배터리 자체에서 뭐가 폭발이 일어난 건지, 아니면 배터리를 이 포드가 조립은 포드가 하거든요. 조립한 다음에 거기다 넣어야 돼요. 조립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긴 건지 이거는 몰라요. 그럼 만약에 조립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면 포드 잘못이에요. 그럼 SK온 잘못이 아닙니다. 근데 배터리 자체의 문제면 SK온 잘못이죠. 근데 이걸 몰라요, 아직은. 근데 이제 일단 일회성 요인이고, 기존에 아마 출고됐던 차들이 있어요. 그게 만약에 제 생각엔 그래요. 배터리 문제면 리콜하거든요. 근데 그냥 그대로 출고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배터리 문제 같지는 않고, 근데 저도 이제 정확히 말씀 못 드려요. 왜냐면 아직 결과 나온 건 아니니까. 근데 기존에 나온 차들은 리콜 안 하고 그대로 보내는 거 보면 배터리 문제보다는 좀 뭔가 약간의 뭐 화재 사고가 좀 일회성 요인으로 나온 거 아닌가, 일단 이렇게 좀 추측은 하고 있는데, 정확한 건 어쨌든 좀 조금 더 기자분들이 아마 취재하셔서 내놓으실 것 같긴 한데 그 기사 한 번 더 업데이트를 해야 우리가 좀 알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아니, 포드랑 CATL은 엄청난 악재죠, 만약에 이게 사실이면. 근데 이제 시장이 좀 덤덤한 이유는 뭐냐면 CATL이 중국에 직접 공장을 아니 미국에 짓는 게 아니라 기술만 주고 공장을 짓는 건 포드죠. 약간 이제 꼼수를 부린 거죠, 사실은 IRA 법안. 그러니까 이제 시장에서는 야, 이거 너무 꼼수 부렸고 미국 정부가 저거 가만히 두겠냐. 미국 사람이나 미국 이제 그 의원들 입장에서도 이게 보이는 거죠. 포드 자존심이 있지. 포드 배터리를 만드는데 중국 기술을 쓴다고? 네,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론상으로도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래서 한국에서도 이제 일부 애널리스트 분들도 쉽진 않을 거다. 그렇게 우회로로 찾는 거는 알겠는데 과연 그렇게 될 거냐, 그렇게 보고 있고, 그 설사 그게 됐다고 해도요, 관건은 뭐냐면 이제 2026년에 양산을 하거든요.
배터리 26년에 이제 만들어요. 공장 짓고. 근데 성공 가능성을 낮게 봐요. 왜냐면 일단 CATL이 만드는 게 아니라 포드가 만듭니다. 포드가 기술을 받아서 자기가 공장 만들어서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기술만 받는 거예요. CATL이 만들어주는 게 아니에요. 기술만 이제 advice 같은 건 하겠죠. 근데 배터리 만드는 건 되게 어렵거든요. 예전에 LG화학이 폴란드에 공장을 딱 짓고 나서 수율 올리는데 2년 걸렸어요. 처음에 불량품이 너무 많아가지고. SK이노베이션, SK온이죠. 여기 아직도 고생하잖아요. 이게 공장 짓는다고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근데 하물며 포드는 배터리 만들어 본 적이 없는 이 자동차 회사가 배터리를 처음 만드는데 26년 됐다고 갑자기 만들자마자 완벽한 걸 만들기 쉽지 않다는 거죠. 네, 그래서 좀 쉽지 않고, 또 CATL의 장점은 LFP 배터리가 싸잖아요. 되게 싼 배터리인데 중국에서 현지에서 이 소재 있죠. 엄청 싸게 조달받아요. 일단 싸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소재들은요, 미국에 못 가요. 인플레 감축법에는 중국 소재 쓰지 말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 그걸 못 쓰고 비싼 소재 써야 돼요. 원가 경쟁력이 안 돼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포드나 CATL이 그리는 그림처럼 완벽하게 모든 게 된다면 악재죠, 당연히. 악재고, 이게 되면 테슬라도 이렇게 안 하겠어요? 중국하고 우회로 찾아가지고 할 수도 있고 다 할 거예요. 근데 그럴 가능성 없다고 보는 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국 정부가 가만히 있겠냐, 이거랑 설사 그렇게 돼도 포드는 배터리 만든 경험이 없기 때문에 쉽지 않다. 그래서 너무 우려할 사항은 아니다. 그래서 증시 반응은 그렇게 뭐 그 뉴스가 나와도 이제 약간 이런 거죠. 뭐 성공하지 못할 것 같다. 이런 좀 분위기로 일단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